언론을 통해 해멸시키는 겁니다. 우리 애국시민들은 돌아오는 대선에서만큼은 절대로 이 행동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철저한 감시로 매일 눈으로 전국 3천만, 4천만 국민이 모두 새벽부터 일어나 강제 투표소를 감시해서라도 공정선거 이뤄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대통령이라는 호칭 붙여주기도 아까운 문재인! 당신이 저지른 죄과 중에 제일 큰 게 바로 부정선거야. 당신은 자유민주주의를 허물었어. 당신이야말로 헌법 수호의 의지가 없는 대한민국 대통령의 자격이 없는 범죄자야. 우리 애국시민들은 반드시 이 독재 정권 문재인을 비롯하여 그들에게 부역하고 있는 대법관, 중앙선거위원장, 기타 모든 양심을 팔아먹은 비열한 공무원들까지 싸그리 싸그리 법의 심판대에 올려버리겠습니다. 법의 심판대에 올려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우리가 성과를 이룬 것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우리 스스로 자랑스러워해야 될 일입니다.
첫 버스는 버스입니다.
중앙선관위 상임위원이 직원들에게 쫓겨 도망가고 비열한 김명수 대법원장의 수하들이 단체 사표를 쓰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법원이 난파선이라면 법관들이 무서워 모두 바다로 뛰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법관들조차 버린 이 나라에 썩어빠진 법원, 이 나라에 썩어빠진 대법원, 우리 애국시민들 손으로 꼭 바로 잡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결기를 모아 부정선거를 획책한 부정선거 관련자들을 꼭 처벌하자라는 의지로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4.15는 부정선거 관련자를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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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15는 부정선거 관련자를 처벌하라!
더불어 재작년 치러졌던 국회의원 선거는 부정선거였으므로 모조리 무효가 돼야 마땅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는 그날까지, 아니 이 진실이 밝혀지고 이 땅의 모든 부정선거 범죄자들이 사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 그날까지 끝없이 외치겠습니다. 같이 외쳐주십시오. 총선 무효!
총선 무효!
총선 무효!
총선 무효!
총선 무효!
총선 무효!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들께서 꼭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선거 참관인으로 활동하고 언론을 감시하고 정부를 감시하는 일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에는 감시라는 비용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내가 정치인들을 감시하지 않으면 정치인들은 여러분들을 노예처럼 부릴 뿐입니다. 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는 죽기 전날까지 정치인들을 감시해야 합니다. 죽기 전날까지 선거를 감시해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목소리를 들은 정류장의 모든 시민 여러분, 돌아오는 대통령 선거에서 꼭 선거 참관인으로 직접 활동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직접 여러분의 손으로 지켜내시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의 모든 입법, 사법, 행정, 언론 모두 썩어 문드러져서 우리 서민들의 자유를 지킬 수 있는 것이 우리 서민 각자 각자 스스로뿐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선거에서 우리 모두 한 명 한 명이 매의 눈으로 감시하는 것은 너무도 소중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면 어떻습니까? 나라를 지킬 수만 있다면 새벽 2시에라도 일어나서 투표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3일밤을 새워서라도 내 표를, 내 투표함을 지켜내고야 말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한국 사람들끼리의 갈등뿐만 아니라 비열한 공산주의 세력, 독재정권 세력이 온라인을 통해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흐리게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한 탈북자가 말했습니다. 드록신의 원조가 북한 사이버 부대다. 북한은 오래전부터 대한민국의 선거철마다 사이버 부대를 동원하여 인터넷 게시판을 점령하고 인터넷 게시판을 통해 여론 조작을 일삼아왔다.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지금 제 말은 음모론이 아닙니다. 직접 북한에서 정찰총국에서 일하던 북한의 사이버 부대의 실체를 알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파괴하기 위해 수많은 외국 세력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지 솔직하게 얘기한 겁니다. 우리는 무기력하게 이들에게 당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인터넷을 감시하고 댓글로 여론을 분열시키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깎아내리는 세력들을 우리는 좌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데 소중한 행동임을 명심해 주시고 혹여 귀찮다고 혹여 사소한 것이라 무시하지 마시고 대선 승리하는 그날까지, 아니 4.15 총선에 관련자들이 모두 처벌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의지를 담아서 강남역의 시민들에게 4.15 부정선거 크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4.15는 부정선거 총선 무효 선언하라!
선언하라! 선언하라! 선언하라!
총선 무효!
총선 무효!
총선 무효!
총선 무효!
무려 2년 전에 투표지만 우리 애국 시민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진실을 밝혀내겠습니다. 부정선거 막아내어 정권 탈환 이뤄내자!
이뤄내자! 이뤄내자! 이뤄내자!
정권 탈환!
정권 탈환!
정권 탈환!
정권 탈환!
정권을 탈환해야 되는 이유는 100가지도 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망가져가는 경제입니다. 여러분, 고개를 돌려 주위를 한번 봐주십시오. 횡단보도의 시민 여러분, 고개를 돌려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나라 이렇게 활력이 없고 빈 상가가 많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이 행진을 보고 계신 전국의 자영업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피와 땀으로 일군 사업장이 코로나 정치 방역으로 모두 모래성처럼 무너지고 여러분들은 평생 일해도 갚지도 못할 수억 원의 빚을 진 사람들이 넘쳐나게 됐습니다. 이게 다 누구 때문입니까, 여러분? 이게 다 누구 때문입니까, 여러분? 독재자 때문입니다. 문재인에 부역하는 그 수하들, 문재인에 부역하는 부역자들. 대한민국 경제가 너무 망가져서 이 땅에 안타까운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직접 길거리로 나와 외치고 있지만 아직 역부족입니다. 돌아오는 3월 130조 원이 넘는 채무가 그들에게 들이닥칩니다. 그리고 3월엔 대통령 선거도 있습니다. 너무도 중요한 일들이 모여있는 대한민국의 2022년 3월 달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22년의 봄을, 그 뜨거운 봄을 자유를 다시 되찾는 소중한 3월로, 소중한 봄으로 만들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한 명 한 명이 선거를 감시하고 여론 조작을 일삼는 언론들을 혼내야 됩니다. 여러분, 뉴스를 틀 때마다 이 나라의 언론들이 얼마나 여론 조작을 일삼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또다시 여론 조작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후보별 지지율을 거짓말을 치며 우리 애국 시민들을, 우리 자유민주주의 시민들을 또 분열시키려고 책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우리 자유시민들끼리 분열하는 모습은 절대 절대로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만큼은 똘똘 뭉치는 겁니다. 이번만큼은 대한민국이 먼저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 제일 먼저입니다. 그러니 주변인들 모두 설득해서, 대한민국 국민 모두 설득해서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정권 탈환, 정권 교체 이뤄낼 수 있도록 끝까지 끝까지 힘써 주십시오, 여러분. 정권 탈환이 눈앞에 다 왔습니다. 혹여라도 겁먹고 포기하는 분들은 믿음이 약한 분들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세력 반드시 승리합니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세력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승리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세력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여러분.
승리합니다! 승리합니다! 승리합니다!
마스크를 쓴 지 2년째인데 시위를 하면서도 마스크를 쓰고 행진하는 우리가 화딱지가 나지만 이것도 곧 우리 손으로 해결할 겁니다. 주변에 백신 부작용으로 안타깝게 돌아가신 수많은 자유시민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억울한 영혼도 우리가 꼭 달래줄 겁니다. 하늘에서 우리의 투쟁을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그들의 억울한 영혼, 가족을 잃은 유가족의 슬픔, 자유시민들은 반드시 독재 정권에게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권, 우리의 자유, 우리의 건강 선택권, 심지어 정치적 자유마저 앗아간 극악무도한 독재자 문재인 정권에 부역하는 양심을 팔아먹은 공무원들, 우리 손으로 반드시 끌어내리고 끌어내리고 돌아오는 선거 반드시 승리해서 3월에는 강남역부터 양재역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시민들이 기쁜 마음으로 다 같이 뛰쳐나와 한마음 한뜻으로 행진하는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전국민 하나 되어 독재정권 끌어내리는 그날, 전국의 모든 사람들이 광화문 광장으로 모여들어 비열한 독재자를 끌어내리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게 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버스 안의 시민 여러분, 자동차 안에 운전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간절한 염원 정권 교체, 여러분들의 간절한 염원 정권 탈환 꼭 이뤄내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이제 함께 싸워주십시오. 도로의 시민 여러분, 행진에 같이 동참해서 이제는 같이 외치고 싸워주십시오. 가게 안에 시민 여러분, 이 의로운 싸움에 꼭 동참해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바로 세우는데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저렇게 경적을 울리고 가시는 분들, 박수 쳐주고 가는 시민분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틀리지 않았구나, 우리가 옳은 길을 가고 있구나 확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힘이 납니다. 끝까지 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어떤 역경이 있더라도 반드시 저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선거에서 부정선거의 원인으로 지목했던 사전투표 조작이 지금 대통령 선거에서도 획책하고 있다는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방역을 핑계로 하루에 14,000명씩 확진자를 내고 그들에게 우편 투표를 강요하려 하고 전 국민의 40% 이상을 사전투표를 하게 만들려는 이 무시무시한 음모에 여기 지나가는 시민들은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전투표라 함은 본